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7월 5일 경기에서 파울 타구에 무릎을 맞은 렌돈은 골절이 일어나지 않았음에도 아직까지 복귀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는 루게릭의 연설처럼 더그아웃에서 모든 것을 다 가진 표정인 렌돈은 인터뷰도 거절하고 있습니다. 렌돈은 오늘 인터뷰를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자신이 데드 리스트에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구단이 자기에게 준 돈이 그야말로 데드 머니가 된 렌돈은 이대로 복귀하지 않고 시즌을 끝낼 경우 1억 달러를 받은 최근 3년 동안 148경기 출전에 그치고 2001년 0.0, 2002년 0.9, 2013년 0.1로 3년 동안 승리기여도 1.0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리고 2026년까지 남은 3년 동안 1억 1,500만 달러를 더 받게 됩니다. 반면 최근 3년간 오타니는 3,850만 달러를 받고 27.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렌돈이 25경기째 결장한 에인절스는 오늘도 시애틀에 패함으로써 4연전을 모두 패했습니다. 트레이드 마감일 이후 6연패, 지올리토를 데려온 후 2승 8패인 에인절스는 56승 57패로 5할 승률이 무너졌고 포스트 시즌 진출 확률은 2.1%가 됐습니다. 반면 소시도가 9회와 10회를 무실점으로 막고 10회 초 수아레스가 결승 적시타를 날린 시애틀은 5연승 포함 최근 10승 2패입니다. 수아레스는 어제 중단되기 전까지 10경기 연속 타점을 이어간 바 있습니다. 솔로 홈런 2개를 맞았지만 7이닝 12K 4피안타 2실점으로 역투한 실세스는 최근 3경기에서 17.2이닝 26K 4실점입니다. 2021년 11라운더인 실세스는 2021년 드래프티 중 가장 먼저 데뷔한 바 있습니다. 브라이스 밀러도 5이닝 10K 1실점을 함으로써 1906년 이후 처음으로 같은 경기에서 신인 선발 2명이 모두 10K를 달성했습니다. 4타수 1안타 2삼진에 그친 오타니는 최근 3경기에서 12타수 2안타 1볼넷 7삼진입니다. 양키스는 휴스턴에게 패했습니다. 다저스가 프리먼에게 준 계약과 같은 6년 1억 6,200만 달러 계약을 양키스와 맺음으로써 평균 연봉에서 선발 투수 7위가 된 로돈은 3회 도중 햄스트링 부상을 입고 교체됐습니다. 마이어스에게 3런, 알바레스에게 2런을 맞고 2.2이닝 2피홈런 5실점에 그친 로돈은 6경기 1승 4패 7.33에 WHIP 1.52, 승리기여도가 마이너스 0.5로 지난해에는 178이닝 12피홈런이었지만 올해는 27이닝 8피홈런입니다. 2020 시즌 후 화이트삭스에서 논텐더 됐지만 2021년 1년 300만 달러 계약을 맺고 13승 5패 2.37을 기록한 로돈은 장기 계약이 들어오지 않자 샌프란시스코와 2년 4,400만 달러 계약을 맺고 14승 8패 2.88을 기록한 후 opt-out을 행사하고 FA가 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로돈은 팔꿈치와 허리 부상으로 팀의 첫 88경기를 결장했고 지난해와 달라진 체형으로 돌아와서는 자신에게 야유를 보내는 팬에게 손키스를 날리기도 했습니다. 로돈이 경기를 망치고 떠난 양키스는 4회 말 4득점으로 5대5 동점을 만들었지만 6회 완디 페랄타가 마이어스에게 3런, 말도나도에게 back-to-back을 맞았고 이후 맹추격을 했지만 패했습니다. 페랄타는 2경기 2이닝 3피홈런 5실점을 통해 ERA가 2.29에서 3.27이 됐습니다. 스탠튼은 6타수 무안타에 그쳤고 4타수 무안타 2볼넷 3삼진의 저지는 8월 6경기에서 20타수 2안타입니다. 최근 맥코믹이 타격에 눈을 뜬 휴스턴은 3런 2방을 날린 마이어스까지 4타수 2홈런 6타점에 인생 경기를 했습니다. 브래디시가 4.2이닝 5볼넷 5삼진 무실점으로 5이닝을 채우지 못하고 교체된 볼티모어는 불펜이 4.1이닝을 1피안타 무실점으로 막고 메츠 3연전을 스윕했습니다. 오늘도 2점을 앞선 8회 초에 승리조 투수로 등판한 후지나미는 알론소와 스튜어트를 3구 3진으로 잡고 나바에스도 3구 3진에 도전했지만 팝플라이 아웃이 되면서 9구 3K의 완전 이닝에 실패했습니다. 지금까지 완전 이닝을 한 일본 투수는 없으며 한국은 김병현이 유일합니다. 그리고 크리스 세일과 맥스 슈어저가 3번으로 역대 공동 1위입니다. 후지나미는 102.6마일을 기록함으로써 오타니가 메이저리그에서 던진 최고 기록인 101.4마일을 경신했습니다. 한편 일본 야구에서의 최고 기록은 오타니가 2016년에 기록한 시속 165km로 올해 사사키가 타이에 성공했습니다. 퀸타나가 6이닝 6K 2실점으로 호투했지만 한 점도 뽑지 못하며 캔자스시티 볼티모어 원정에서 6전 전패를 당한 메츠는 최근 5경기에서 8득점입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인 메츠는 현재 팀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에게 1억 510만 달러를 지급하고 있고 팀에서 뛰지 않는 선수들에게 1억 5,650만 달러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시리즈에서 3승 1패를 해야 했던 샌디에고는 어제 극적인 역전승에도 불구하고 2대8로 패함으로써 1승 2패가 됐습니다. 샌디에고가 13번째 팀인 리치힐은 1회 아메드 로사리오에게 투런, 2회 프리먼에게 3런을 맞았고 반스에게는 스퀴즈를 허용했습니다. 클리브랜드에서 94경기 3홈런이었던 로사리오는 다저스에서 8경기 2홈런 9타점입니다. 샌디에고는 3회 산체스의 솔로 홈런 후 1사 1, 3루에서 나온 타티스의 병살타가 추격의 흐름을 끊었습니다. 리치힐이 샌디에고 데뷔전에서 3이닝 2피홈런 6실점으로 교체된 반면 린은 지난 경기 7이닝 3피홈런 3실점에 이어 6이닝 1피홈런 1실점 호투로 다저스 이적 후 2경기 2승 2.77이 됐습니다. 린은 화이트삭스에서 6승 9패 6.47이었습니다. 다저스는 린, 로사리오와 함께 어제의 역적이었던 키케도 5타수 3안타 1타점으로 맹활약했습니다. 김하성은 3타수 1안타 1볼넷을 기록하고 12경기 연속 안타와 14경기 멀티출루를 이어갔지만 팀이 한 점을 따라붙은 7회 2사 3루에서 삼진에 그친 부분은 아쉬웠습니다. 베츠는 7대2로 달아나는 쐐기 홈런을 날렸습니다. 지난해 142경기 35홈런이었던 베츠는 105경기 30홈런으로 44홈런 페이스입니다. 최지만은 4타수 무안타에 그쳤고 김하성의 어려운 원바운드 송구를 잡아냈습니다. 내일 두 팀은 다저스 토니 곤솔린과 샌디에고 세스 루고가 격돌합니다. 보스턴 상대 7전 전패였던 토론토는 펜웨이파크 3연전을 스윕했습니다. 이로써 토론토와 양키스는 4경기 반, 토론토와 보스턴은 5경기 차가 됐습니다. 16안타 13득점을 기록한 토론토는 오늘도 신인 데이비스 슈나이더가 투런 포함 5타수 4안타 4타점을 기록했습니다. 팀이 28위 유망주로 그동안 큰 주목을 받지 못하다가 보의 부상으로 콜업된 슈나이더는 메이저리그 역사상 처음으로 데뷔 첫 3경기에서 9안타 2홈런을 기록한 선수가 됐습니다. 슈나이더는 성의 철자가 슈나이더 감독과 같지만 아무 관계도 아닙니다. 토론토는 내일 클리브랜드 1차전 선발로 류현진을 예고했습니다. 크리스 세일은 트리플 A 리햅에서 53구를 던지고 4.1이닝 7K 3피안타 무볼넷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포심 평균 구속은 91.7마일이었습니다. 어제 난리가 났던 두 팀은 화이트삭스가 짜릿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클리브랜드는 3대2로 앞선 9회 초 2-3 만루에서 3루수의 원바운드 송구를 1루수 카룬이 잡지 못했고 클라세가 안드루스에게 역전 결승 2타점 적시타를 맞았습니다. 1이닝 4피안타 3실점 무자책의 클라세는 8번의 블론이 메이저리그 최다입니다. 어제 벤치 클리어링의 징계 결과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필라델피아가 캔자스시티를 8대4로 꺾은 경기에서 7이닝 2K 4실점 승리를 따낸 타이완 워커는 다승 공동 1위가 된 반면 4이닝 2피홈런 5실점 패전의 그레인키는 22경기 1승 12패 5.53이 됐습니다. 그레인키는 캔자스시티 복귀 후 5승 21패를 통해 통산 승률이 6할 2푼 4리에서 5할 9푼 4리로 낮아졌습니다. 그레인키는 2955삼진입니다. 미네소타는 애리조나 3연전을 쓸어담고 4연승을 질주했습니다. 이제 클리브랜드와는 4경기 반차입니다. 갤런이 7이닝 8K 2실점으로 역투한 애리조나는 시월드가 9회 말 케플러에게 동점 홈런, 볼넷 허용 후 월러에게 끝내기 투런을 맞고 0이닝 2피홈런 3실점 블론을 저질러 6연패 늪에 빠졌습니다. 최근 7경기에서 17개의 홈런을 맞고 1승 4패 8.64에 그친 조 라이언이 부상자 명단에 오른 미네소타는 댈러스 카이클이 5이닝 동안 삼진을 잡지 못하고 10명의 주자를 내보냈지만 1실점으로 버텼습니다. 2020년 화이트삭스와 3년 5,550만 달러 계약을 맺고 단축 시즌 때 ERA 1.99를 기록했지만 이후 극심한 부진이 시작된 카이클은 지난해 화이트삭스에서 방출된 후 애리조나에서 4경기 2패 9.64, 텍사스에서 2경기 2패 12.60을 기록하고 올해는 계약을 맺지 못하고 있다가 6월 23일에 미네소타와 계약한 바 있습니다. 신시내티가 워싱턴에게 3연전 전패, 피츠버그가 밀워키 상대 2승 2패에 그친 반면 컵스는 애틀란타 상대 위닝 시리즈에 성공하면서 밀워키에 한 경기 반 뒤진 중부 공동 2위까지 올라왔습니다. 결승 2루타 포함 3타수 2안타 1볼넷 1타점을 기록한 벨린저는 3할 2푼 6리의 타율이 300타석을 기준으로 했을 때 아라에스, 아쿠냐, 프리먼에 이은 내셔널리그 4위이며 OPS 0.925 또한 6위에 해당됩니다. 어제 38호에 이어 39호를 날린 올슨은 최근 9경기 7홈런 17타점의 미친 활약으로 오타니와의 홈런 수 차이를 하나로 줄이고 메이저리그 타점 1위가 됐습니다. 2021년에 기록한 39개가 최고 기록인 올슨은 첫 40홈런에 하나를 남겼습니다. 디백스, 레즈와 함께 침몰하고 있는 말린스는 오늘도 텍사스에게 0대6으로 패했습니다. 오늘도 4명이 홈런을 날려 6연승 기간 17홈런을 기록한 텍사스는 하지만 조시영이 솔레어의 109마일 타구를 잡다가 왼 엄지 골절상을 입어 정규 시즌 출전이 어려워졌습니다.
영은 핸더슨, 요시다와의 신인왕 경쟁에서도 낙마할 것으로 보입니다. 히니는 5.2이닝 4K 무실점을 기록하고 최근 5경기 4승 2.33을 이어갔습니다. 템파베이는 디트로이트를 10대 6으로 꺾고 볼티모어와 3경기 차를 유지했습니다. 라우와 프랑코가 15호, 디아스가 16호를 날려 15홈런 타자가 7명이 된 템파베이는 애틀란타와 숫자가 같습니다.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던 샌프란시스코는 오클랜드 원정에서 2연패를 당해 다저스와 게임차가 4경기로 벌어졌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